그리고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월봉 차트이고요. 비트스탬프입니다. 비트코인이 2015년 9월 1일부터 2020년 9월 1일까지 4636%가 상승했고 2020년 9월 1일부터 2025년 9월 1일 9월달, 9월 지금 오늘이 9월 16일이죠. 9월달 보면 893%가 상승했습니다. 저는 5년 동안 893% 이상 상승한 자산은 정말 상승률이 다른 자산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5년 동안 이렇게 성장한 자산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과거로 돌아와서 2015년 9월 1일부터 2020년 9월 1일까지 4636%가 이때 상승한 자산은 몇 가지나 있을까요? 저는 비트코인 빼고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차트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2017년 12월 비트코인 대불장 이후에 비트코인 가격이 엄청나게 하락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비트코인이 정확히 2021년 대불장 고점 69K까지 찍고 나서 하락을 했죠. 그리고 나서 비트코인이 2023년 1월부터 가격이 계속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다가오는 2030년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비트코인 같은 강력한 경화를 홀딩하셔야 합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예시로 만든 건데, 만약에 우리가 비트코인을 오늘날 살 경우 451% 가까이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간 동안 비트코인을 열심히 공부하셔야 하고, 그리고 돈이 뭔지, 그리고 지금 우리의 경제 시스템을 이해해야 되고, 그리고 비트코인 개인 지갑을 사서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보관하셔야 합니다. 저는 앞으로 5년 뒤에 인플레이션은 점점 더 가속화될 것 같습니다. 제가 중학교 때 치킨 가격이 15,000원에서 17,000원이었는데 지금 우리가 치킨 하나를 사 먹으려면 25,000원에서 30,000원을 줘야 합니다. 그 즉슨 우리가 사용하는 fiat currency는 가치 절하가 대략 마이너스 45%에서 50% 이상이 된 것이죠. 정말 암담한 현실입니다. 그리고 제가 간략하게 또 미국 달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인데요. 우리가 미국 달러를 본다면 2020년 9월 1일부터 2025년 9월 1일 현재 이 지난 5년 기간 동안 달러가 18% 상승하고 있습니다. 원화 대비해서. 그리고 나서 이제 달러의 변동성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제 제가 뉴스를 봤는데 한미 통화 스와이프에 관한 기사를 봤는데 자세하게 읽지 않았지만 만약에 미국이 한국 달러 스와이프를 허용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사용하는 원화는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겠지만 만약에 역사가 반복된다면 여기까지 저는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그냥 제 생각이고 여러분들이 한번 화폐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 달러가 올라가면 정말 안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달러가 올라가면은 우리가 이제 해외여행을 가거나 이제 해외 제품을 살 때 정말로 큰 돈을 들여야 합니다. 그게 정말 안 좋고, 그리고 물가도 엄청나게 오른다는 뜻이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은 경제 공부를 하셔야 하고, 그리고 미래를 대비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좋은 미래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